안녕하십니까. 블랙 메사 운송 시스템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자동 기차는 블랙 메사 연구소 직원에게 안전과 편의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전 8시 47분입니다. 현재 상층 온도는 섭씨 34도입니다. 예상 최고 온도는 섭씨 40.5도입니다. 블랙 메사 연구소는 항상 쾌적한 섭씨 20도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 기차는 3층 기숙사를 출발하여 C구역 실험실 및 통제시설을 종착역으로 하는 기차입니다. 목적지가 C구역을 넘어서는 상급 보안구역일 경우 9번 구역 중앙운송허브로 돌아가 상급 보안 기차를 타셔야 합니다. 망막 인식 출입 시스템에 신원 정보를 제출하지 않은 경우 블랙 메사 인사부서에 보고하여 수속을 마친 후에만 운송 시스템의 상급 보안 차량에 승차할 수 있습니다. 블랙 메사 연구단지에서 일상적으로 취급하는 맹독성 물질 때문에 블랙 메사 운송 시스템 내에서 흡연, 식사 또는 음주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절대 손 또는 머리를 기차 밖으로 내밀지 마십시오. 정거장 플랫폼에 완전히 정차할 때까지 문을 열지 마십시오. 비상사태가 발생할 경우 승객은 자리에서 일어나지 말고 지시를 기다려야 합니다. 기차에서 내려야 할 경우 장애인이 먼저 대피해야 합니다. 전기가 흐르는 선로에 가까이 가지 마시고 비상정거장으로 이동하여 도움을 기다리십시오.
알려드립니다. 블랙 메사 위험코스 10종 경기는 오늘 저녁 19시에 3층 시설에서 시작됩니다. 상급 보안 요원 준결승은 별도의 보안 기밀 방송으로 발표됩니다. 명심하십시오. 여러분의 체력은 여러분과 여러분 동료의 생명을 보호합니다. 블랙 메사 팀의 귀중한 일원이 될 만한 능력을 가진 친구나 친척이 있습니까? 물질 취급 부서와 저급 보안 출입 통제 부서에 현재 결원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블랙 메사 인사부서로 문의하십시오. 이론 물리학, 생물공학, 기타 하이테크 학문 분야의 배경을 가진 동료가 있으면 민간인 고용 부서로 문의하십시오. 블랙 메사 연구소는 동등 기회 보장 정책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모든 블랙 메사 직원에게 공지합니다. 정기적인 방사선 및 생물학적 위험 검사는 블랙 메사 연구소에서 고용 상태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필수 항목입니다. 소변 검사나 방사선 검사 일정에 따르지 않을 경우 해고의 근거가 됩니다. 근무 중 방사선 물질이나 기타 위험한 물질에 노출되었다고 생각할 경우 즉시 소속 방사선 안전요원에게 연락하십시오. 안전하게 근무하십시오. 현명하게 근무하십시오. 여러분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잠시 후면 C구역 실험실 및 통제시설에 도착합니다. 자동문에서 뒤로 물러나 주시고 보안 요원이 여러분의 신원을 확인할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기차에서 내리기 전에 개인 소지품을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전하고 보람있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프리맨 씨 늦으신 것 같군요. 나중에 하면 안 될까요? 이봐, 나중에 봅시다. 맥주 한잔 사지. 죄송합니다. 저는 제 위치를 지켜야 합니다. 죄송합니다, 프리맨 씨. 전 지금 근무 중입니다. 나중에 하면 안 될까요? 이봐, 나중에 봅시다. 죄송합니다, 프리맨 씨. 전 지금 근무 중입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제 위치를 지켜야 합니다. 이봐, 나중에 봅시다. 맥주 한잔 사지.
나중에 하면 안 될까요?